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알아볼 코인은 네, 플로우 코인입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플로우 홀더분들에게 좀 좋은 소식이죠. 좋은 소식이고, 주봉 기준으로 보, 보셨을 때 현재 폴링 웨지 패턴, 폴링 웨지 패턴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경로로 표시를 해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폴링 웨지 패턴이 진행이 될 예정이고, 주봉 기준으로 폴링 웨지 패턴만 갖고 플로우가 우리 홀더분들에게 좋은 소식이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을 거야. 그죠? 근데 주봉 기준으로, 여기 기준으로 잡을게요. 여기 기준으로 캔들은 내려가고 알에스아이는 올라가죠. 여러분들 주봉 상승 divergence가 현재 걸려 있습니다. 지금 주봉 상승 diver가 걸리면은 얼마나 큰 상승이 나오는지 우리 홀더분들 모르실 거야. 매매를 뭐 콜인이라든가 매매를 많이 안 해보신 분들, 차트에 대한 이해도가 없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모르신단 말이야. 그죠? 그 대표적인 예시가 수이코인이에요. 수이코인이 보이시죠? 차트는 내려가고 알에스아이 올라가고, 이것도 제가 채널에서, 텔레그램 채널에서 말씀드렸는데 되돌림이 나와요. 상승 diver가 기술적 반등이 나온단 말이야. 그게 한 거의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나옵니다. 근데 플로우 같은 경우는 주봉이죠. 주봉이기 때문에 엄청나게 크게 나온단 말이에요. 되돌림이 최소 최소 삼십 퍼센트에는 최소 삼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까지 되돌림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플로우 같은 경우 우리 홀더분들이 지금 손절하면 정말 바닥 구간에서 손절한다라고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 일단은 시나리오 두 개를, 두 개죠. 두 개를 제 텔레그램 방에 업로드 해드렸는데, 우선적으로 제가 뽑아드린 지지 구간 오백칠십육 원을 double bottom을 찍고 올라갈 것인가, 아니면은 여기서 하라, 하단 추세를 더 만들고 신저점 갱신을 하고 올라갈 것인가, 이거에 대한 시나리오가 지금 두 개 정도 제가 자세하게 텔레그램 방에 올려놨는데 여러분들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일봉 기준으로 보셨을 때 아직도 남아있어. 이 head and shoulder 패턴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폴링 웨지 패턴이 한 번 더 나올 거다. 한 파동 더 빠질 거기 때문에 여기에 물려 계신 홀더분들은 빠르게 좀 나오시는 거 추천드린다. 저번 달이죠. 시월. 저번 달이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못 나오신 분들은 좀 많이 물려 계실 겁니다. 그거 제가 대응이랑 물타기 타점 전부 다 대응해 드릴 테니까 텔레그램방 입장하셔서 여러분들 대응방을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매매 진행하고 있고요. 수익률도 나쁘지 않게 지금 현재 나오고 있습니다. 그죠? 텔레그램방 링크는 제가 댓글에 남겨놓을 거고요. 여러분들에게 뭐 이름, 전화번호 받지 않습니다. 그죠? 구독과 이 영상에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바로 입장이 가능하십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에 링크 남겨놨으니까 바로 입장해주시면 돼요. 비트코인 단기 시황 보고 가겠습니다. 자, 현재 지금 비트가 어제 이제 급등이 나와 주었어요. 제가 이십오 점 일 케이 여기가 정말 좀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죠. 여기가 강력한 매물대이기도 하면서 매수 심리가 좀 작용하는 구간이다라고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상승 이유 자체가 이 그레이스케일이 에스이씨를 상대로 한 소송이 승소를 했어요. 승소가 나오면서 이제 미국 연방소법원은 미국 증권거래위원회가 현물 비트코인 이티에프에 대한 그레이스케일 신청을 거부한 것은 잘못됐다. 그렇기 때문에 그레이스케일이 좀 승소를 가져왔어요. 근데 여러분들 이게 그 이티에프가 승인이 나서 올라간 게 아니야. 승인을 왜 안 해주냐, 왜 자꾸 거부하냐 그래서 그거에 대한 소송으로 지금 올라와 준 거거든요. 이만큼을 천오백 불을 올려서 천오백 불을, 그죠? 근데 이티에프 승인이 지금 구월 달에 좀 줄줄이 예정이 되어 있는데 그게 승인이 난다라고 하면 지금 이거는 여러분들 제가 생각하는 관점에 대하면은 아무것도 아니야. 그죠? 저번 영상부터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게 이십오 점 일 케이부터는 좀 공격적으로 현물을 매수를 좀 담아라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서 내려올 때마다 이거는 유일하게 담을 수 있는 기회의 장이다. 하락장 시작이 아닌 우리에게 줄 수 있는 저점 매수의 유일한 기회이다 라고 말씀을 꿋꿋하게 드렸어요. 저 텔레그램방에서도 말씀을 드렸고, 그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비트가 파동으로 지금 보기보다는 우선적으로 한 번 더 크게 올라가줄 가능성이 현재로서는 정말 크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 매물대 구간 안에서 계속해서 움직여주는 그 기간은 좀 길 수 있어요. 근데 다만 이티에프 승인까지 여러분들 이 구간에서 크게 움직여주지는 않을 것 같고, 올라간다 하늘 삼십 케이에서 삼십일 케이까지 한번 상승이 나와줄 것이고, 거기서 대한 조정과 좀 횡보가 나와줄 것 같아요. 그러면서 연말에서 내년 초에 이티에프 승인과 반감기 있죠. 그거에 대한 호재와 동시에 한 번 더 전고를 넘어가 줄 수 있는 그런 상승이 나와줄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고, 보시는 것처럼 여러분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구독자분들과 같이 매매 진행하고 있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십오 점 일 케이부터 현물을 좀 공격적으로 담아야 된다. 그 지금 기회의 장이다. 수익률도 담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다들 수익 축하드리고, 우리 지금 이 영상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 또한 저랑 같이 매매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텔레그램방 링크는 댓글에 있고요. 구독과 이 영상에 대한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돼요. 여러분들에게 요구되는 거 없고 뭐 전화번호 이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안 받습니다. 그죠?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댓글 클릭하셔서 바로 입장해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들 좋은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